안녕하세요. 빌딩을 코디해주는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렇게 금리 인상이 상당히 많이 높은 폭으로 오르고 있는데, 이런 그 금리 인상 시기이기 때문에 네, 상업 업무용 빌딩 시장에 네, 쓰나미급, 네, 역대급 큰 태풍이 몰려오고 있는데, 네, 빌딩 시장에 이렇게 태풍이 몰려오고 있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계속되는 이렇게 금리 인상에 이렇게 서울에 있는 그 상업 업무용 빌딩 시장에도 역대급 굉장히 큰 파도가 이렇게 몰려오고 있는데요. 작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이런 그 글로벌 금융, 그 글로벌 금리 인상 파고가 뭐 예사롭지 않게 우리 부동산 시장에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악재는 이렇게 늘 뭐 겹쳐서 이렇게 온다고 하듯이, 네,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그 전쟁이 장기화가 되면서 원자재 값이 뭐 상당히 많이 오르기도 했죠. 네, 그러면서 인플레이션까지 이렇게 가중되고 있어서, 네, 여기에 따른 그 경제적인 그 경제의 불확실성이 사실은 뭐 굉장히 많이 커져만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앞으로 상업 업무용 빌딩 시장의 가장 큰 변수는 뭐 금리라고 볼 수밖에는 없는데요. 며칠 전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빅스텝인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리면서 현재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로 뭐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현, 어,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올리거나 내릴 때 지금까지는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올리거나 내렸었는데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린 거는 이번이 사실은 처음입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어, 연말까지 금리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연말쯤 되면은 기준금리가 연 삼 퍼센트 시대가 멀지 않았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금리가 오르면은 빌딩 가치는 뭐, 어, 맥을 못 추는데요. 빌딩뿐만이 아니고 부동산 시장은 뭐 금리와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는 없는데, 네, 일반적으로 금리와 빌딩 가치는, 음, 반비례 관계죠. 이렇게 에, 빌딩 시장이 이렇게 경색이 되면은요, 뭐 팔고 싶어도 이렇게 팔리지가 않기 때문에 뭐 팔고 정말 팔고 싶으면은 금액을 확 이렇게 낮출 수밖에는 음, 없는데요. 에, 과감한 손절매를 하지 않는 한은 뭐 빌딩 시장 이렇게 여건이 시장이, 어, 좋아질 때까지 예, 버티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예, 어떤 작가가 말씀하셨듯이 예, 고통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아, 견디는 것이라고 했었지 않습니까? 예, 마라톤을 할 때 힘들어도 예, 가다 보면은 골인 지점은 언젠가는 예, 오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대출 비중이 이렇게 높으신 이렇게 건물주분들, 뭐 이자 부담이 최근 들어서 뭐 상당히 많이 이렇게 클 수밖에는 없는데요. 예, 현금화 할 수 있는 자산들을 모아서 가급적 대출을 줄이는, 네, 대출을 슬림화하는 방법이 가장 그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지금 시기에 볼 수밖에는 없고요. 에, 한편으로는 예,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입장에서 보면은요, 예, 금리 인상이 되면은 당연히 뭐 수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그 수익률 하락에 따른 그 투자 심리가 아, 위축이 될 수밖에는 없는데요. 예, 반대로 이렇게 투자자의 뜻대로 이렇게 시장이 내가 원하는 가격에 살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려서 매수자 우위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음, 얘기죠. 이런 그 매수자 우위 시장이 형성될 때일수록 예, 투자자 입장에서는 예, 적극적인 예, 사냥꾼 마인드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예, 생각을 해보고요. 예, 부동산 전문 용어로 어, 말씀드리자면은 아, 지금이 예, 선돈 후곰 할 때입니다. 예, 어떤 얘기냐면은 예, 돈을 먼저 마련해 놓고 예, 타이밍을 고민해야 된다는 이런 그 부동산 전문 용어인데요. 네, 오늘은 이렇게 선돈 후곰 하신 분들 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아, 맞춤 상담으로 네, 고민을 빠르고 어, 정확하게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